한국에 대해서 사소한 것까지 분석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자료로 남기는 국가는 아마도 일본과 중국일 것입니다. 오늘은 일반 네티즌의 글이 아니고 인문학자의 한국 축구로 바라보는 한국과 한국인에 대한 여러 편의 분석글 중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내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중국어의 특징 때문에 사자성어 등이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직역과 의역 그리고 요약한 내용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 글은 개인 의견 없는 단순 요약 번역한 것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한국팀의 월드컵 경기에서의 활약은 놀랄 정도입니다. 비록 축구 이외의 요인들 때문에 한국인의 성적은 스스로 그 가치를 낮추었지만 한국은 다른 국가보다 못한 실력에도 포기하지 않고 경기를 했고 한국 팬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하며 투지를 불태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축구는 흥미진진한 스포츠입니다. 한 국가의 축구 스타일은 그 나라와 민족의 특징과 기질이 잘 투영돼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특정 국가의 축구 스타일의 탱고나 삼바 같은 문화적 특징으로 축구 스타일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팀의 활약은 한국 민족의 어떤 특징을 반영하고 있을까요? 한국 민족은 독특한 점이 많습니다. 이 민족의 성향에는 상당한 모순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 민족은 역사적으로 중국의 유교 문화를 계승해왔지만 한국은 서양의 특징에 대해서도 매우 빨리 배우고 있습니다. 근대 이후에 서양 문화는 한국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민족은 이처럼 특이합니다. 수구적, 자기 민족적, 전통적인 것이 있으면서도 아주 빠르게 세계의 흐름을 쫓고 있습니다. 이 민족은 또한 매우 현실주의적이며 강한 국가, 강한 민족, 강한 문화와 같은 강한 것에 대해 매우 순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역사적으로 중국에 그랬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내부적으로는 강한 것에 대한 저항정신이 있었고 당시 일본의 식민지배에 대한 강한 저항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민족은 이렇게 순종과 저항을 잘 결합된 특징을 보여줍니다. 한국인의 가정에는 매우 화목한 가족 관계가 있고 장유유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민족의 도전정신이 강하고 일제강점기 같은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는 목숨을 바쳐 적과 싸우는 등 그들의 정신을 보여줍니다. 일본과의 독도쟁탈전 때 처음에는 한국민이 자발적으로 이 섬에 들어가 자신의 몸으로 나라의 영토를 지켰습니다. 이런 한국인의 민족성은 어떻게 형성되었을까요? 우선 이 민족의 형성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민족은 북쪽에서 온 유목민족과 남쪽의 토착 농경민족이 융합하여 형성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성향은 유목민족의 끈질긴 정신을 계승할 뿐만 아니라 농경민족의 섬세함을 이어받았습니다. 둘째, 이것은 이 민족이 살고 있는 지리적 환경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조선은 반도로 국토가 좁고 자원이 풍부하지 않으며 80% 이상이 산지로 예로부터 비교적 가혹한 자연조건에서 생활하여 한민족이 고난을 견디고 용감하게 투쟁하는 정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셋째, 세계적으로는 땅과 인구로 볼 때 한반도는 중간 정도의 나라이지만 이웃 국가인 중국, 일본, 러시아에 비하면 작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근대 역사 이래 강대국 사이에 끼인 한민족은 강한 위기감 속에 살아왔고 마음속 깊은 위기의식이 민족의 자강불식하고 분투하는 민족적 성격을 만들어냈습니다. 학문적으로 한국인들은 자신의 조상을 몽골인으로 알고 있으며 최근 몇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몽골로 가서 조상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은 몽골인들의 필사적이고 활달한 정신이 한국인의 피 속에 남아있다고 느낍니다.
세계의 모든 민족은 불균형하게 발전하고 있으며 먼저 떠오르는 민족과 나중에 떠오르는 민족이 있습니다. 한민족은 먼저 발달한 민족의 훌륭한 것들과 보수적인 면을 모두 가지고 있으며 후발 민족의 상승 모멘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조선 민족의 역사적 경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민족은 5000년의 문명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기 전후로 한자가 전해진 이후 전형적인 유교국가입니다. 통일신라 시대에는 중국의 당나라가 전성기였고 두 봉건국가의 부흥기였습니다. 명대 이후 중국의 봉건사회는 쇠퇴기에 접어들었고 같은 시기 조선왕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조선왕조 말기에는 중국 청나라 못지않게 부패가 극심했습니다. 청일전쟁 후 일본이 조선을 빼앗아 1910년 마침내 병합하여 조선을 36년 동안 지배하였습니다. 1945년 그들은 마침내 조국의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조선이라는 나라가 불꽃처럼 살아난 역사는 조선민족의 성격을 크게 변화시켰고 그들이 옛 민족의 문화적 전통을 되찾으면서 동시에 신흥민족의 힘을 얻었습니다. 그들의 배경을 생각하면 한국팀이 경기장에서 이렇게 필사적으로 뛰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다. 한국인의 특징 중 하나는 강인한 성격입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 독재 정권 반대 같은 투쟁에서 일어난 광주봉기 같은 사건 등에서 민주투사가 배출됐고 일본 총리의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서 한국 청년들이 손가락 절단 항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정신이 민족의 기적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은 민족적 성격상 민족적 자부심과 애국심이 강합니다. 우리 한국인은 세계 최고이고 한국 민족은 세계 최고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한국인뿐만이 아닙니다. 그만큼 그들의 민족적 자부심이 강합니다. 서양에서는 세계 여러 민족 중에서 한국인의 민족의식이 가장 강하다는 조사도 있다고 합니다. 이 민족은 작은 일에도 결속력과 자부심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국화는 무궁화라고 해서 보기에 예쁘지 않지만 어떤 악조건에서도 자라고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것은 한국인의 강인하고 불굴의 정신을 의미합니다. 한국팀의 월드컵 4강 진출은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우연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꽤 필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민족의 문화적 성격적 특성과 연결되면 더욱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제경기에서 수십만 명의 한국인들이 경기장 안팎에서 똑같은 빨간 상의를 입고 획일적으로 외치는 공통의 구호는 대한민국입니다. 한국에서는 역사적인 배경 때문에 위기의식이 강해서 어떤 일이라도 발생하면 언론도 국민도 한국이 큰일 날 것 같은 느낌으로 반응합니다. 한국인은 중국인을 대륙 성격으로 항상 천천히 라고 말한다고 하는데 한국인의 특징은 늘 긴박합니다. 또 한국인은 나라에 어려움이 있으면 필부유책, 즉 국가의 어려움은 모든 사람에게 그 책임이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몇 년 전 금융위기 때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금이나 은 등 장신구를 국가에 제공하는 금모으기 운동을 하여 3에서 4억 달러를 모았습니다. 당시 금을 내지 않고 금장신구를 착용하면 사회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심지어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 것조차 냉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국가가 우선이니 개인이 즐기기보다는 국민 모두 분담해야 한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한국인은 집단이 가장 중요하고 개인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당신은 개인의 독창성을 내세울 수 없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반드시 대다수 사람들의 생각에 따라야 합니다. 한국인은 확실히 애국적입니다. 경제위기 때 아이들은 자신의 저금통을 깨서 국가에 돈을 맡겼고 그들은 국가가 그들 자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나라가 성장하도록 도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잘 뭉치고 단결합니다. 중국 유학생들은 미국에 가면 자기 동포들과 함께 있는 것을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이 가면 제일 먼저 한국 동포를 찾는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함께 모이면 강해지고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외국에서 싸움이 날 때도 특징이 있습니다. 한국 학생이 다른 나라 사람과 분쟁이 생기면 같은 한국 동포들이 많이 도와줍니다. 자신들 모두 한국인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축구는 경기마다 다른 나라 또는 도시에서 하지만 반드시 경기장 직관이 아니더라도 한국 사람들은 체육관이나 거리로 달려가 대형 스크린에서 경기를 함께 봅니다. 한국인들은 뭉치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배타적이지만 개방적입니다. 한국이 월드컵 4강에 들었을 때 그 당시 한국 축구팀이 외국인을 감독으로 초빙한 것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전통적으로 한국인은 무엇이든 단순하고 순수해야 한다고 강조해왔지만 히딩크 감독을 한국 축구대표팀 사령탑에 앉힌 것은 그만큼 한국의 개방성이 커졌음을 보여준다는 것이었고 한국인의 고유의식이 깨졌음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인의 프로정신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이 입사하자마자 삼성문화라는 팜플렛을 받았는데 이는 전화를 어떻게 받고 방문하는 손님을 어떻게 맞이하는지 등 직원들의 일상적인 행동 규범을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사소한 일에서도 한국인의 근엄함과 성실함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한국에 가면 문화적으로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한국에서 사업가, 정치인 등은 삼국지연의를 읽는다고 합니다. 물론 삼국지연의뿐만 아니라 서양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민족은 배타적인 면이 있지만 서구 문화에 대해서는 개방적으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미국에서 막 개봉한 미국 블록버스터 영화가 사흘 뒤면 한국에서 상영됩니다. 한국은 서양 문화를 흡수하는 과정에서 먼저 서양의 경제적, 기술적 측면을 주로 흡수합니다. 1960년대에 대외지향적 경제성장을 할 때 한국은 서구의 선진 기술을 흡수하는 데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한국 자체의 기술 개발은 그리 많지 않지만 외국의 선진 기술을 잘 흡수합니다. 예를 들어 CDMA 휴대전화의 기술은 미국 것이었지만 한국이 이를 적용해 한국 것이 된 뒤 다시 국제시장에 내놓았습니다. 한국인은 매우 전통적이고 계급 관념이 엄격하고 남녀의 역할 구분이 확실합니다. 한국은 겉으로는 남자 위주의 사회처럼 보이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남자는 돈을 벌고 그 돈을 여자에게 다 맡깁니다. 여자는 집에서 아이를 돌보고 노인을 부양하고 집안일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중국 여성들은 밖에서 일을 해야 할 뿐만 아니라 가정도 돌봐야 하는데 그들은 이것이 오히려 지위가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축구로 설명하는 한국과 한국인에 대해 여러 편의 기고 문장을 최대한 요약한 내용이었습니다. 대부분 역사적 배경을 기초로 한 한국민의 정체성과 한국 축구를 결부시키는 내용이었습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